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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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I fell in love with Shawty when I seen her on the dance floor.
That may have been a first.
예, 여러분, 오늘 주말 그 토요일 저녁인데 제가 이제 여기 치앙마이 이제 좀 장기로 있으면서 그 토요일 마켓은 안 가봤어요. 뭐 비슷하겠지만 한번 가보려고 나왔습니다. 요즘 그 치앙마이 날씨가 금방 전까지도 날씨가 좋았어요. 그래서 막 어디 놀러 가고 싶고 막 그랬거든요. 딱 이제 옷 입고 나오니까 또 지금 구름이 잔뜩 꼈어요. 비가 언제 올지 몰라가지고 요즘에 날씨가 매일 이럽니다. 일단 토요일 마켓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그 Saturday 마켓은 아닌데 여기 어차피 그 타페게이트 지나가거든요. 근데 지금 타페게이트에서 뭐 하네요. 지금 멀리뛰기 하네, 멀리뛰기. 그 사람 많네요.
Oh.
Wow.
Very nice jump. Let's see where that puts her in the rankings.
Yes. วัดชูทองจากประเทศไทย
Beautiful jump. Puts it in the books. Let's see what that is.
Just like a dragonfly.
Wow.
지금 하늘이 시커매요. 지금 언제 비가 올지 몰라. 그런데도 이걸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외국 선수들 많고 태국 선수들도 있고 그러네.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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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I fell when I seen her on the dance floor.
That may have been a first place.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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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drop it, drop it Never, ever had.
Let's see. Staring down the barrel, Alex Arbuthnot. Second.
So now back to the
Just a bit outside. Second attempt.
예, 구경 잘했네요. 근데 남자랑 여자랑 막 다 같이 뛰니까 한참 기다려야 돼. 그래서 그냥 이동을 하겠습니다. <laughs> 예, 그 Saturday Market 왔는데, 야, 여기는 주차하기가 조금 빡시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옆에 이제 이 맞은편 골목에다가 일단 대놓고 왔습니다. 토요일 마켓도 상당히 규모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도로가 꽉 막혔어. 저기 아마 골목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일 거예요.
Ever dream of disappearing when you wake up.
We singing comes, we singing hallelujah, we singing hallelujah, we singing hallelujah when he comes.
아무래도 여기서 밥을 조금 먹어야 할 것 같아요. 날씨가 지금 비가 안 와서 좋긴 한데 더워 더워. 아, 덥다 더워. 지금 날씨가 무지하게 습해요. 아우.
참 그 태국은 이 야시장 문화가 이게 발달이 돼가지고 거의 뭐 일주일 내내 하니까요. 지역별로. 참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좀 이렇게 낭만이 있잖아요, 야시장. 그리고 여기는 이제 진짜 뭐 외국인들, 태국 분들, 뭐 중국 사람, 한국 사람 뭐 다 짬뽕돼 있으니까. 만두 잘 먹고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더 둘러보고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 Saturday 마켓도 상당히 규모 크네요. 사람도 많고. 근데 뭐 <laughs> 저는 이제 여행객이 아니라서 저한테는 뭐 어디 가나 똑같죠 뭐. 이름만 다를 뿐이지. 아무튼 다른 또 지역으로 한번 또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거기 토요마켓 갔다가요. 여기 그 Zoe in Yellow 그쪽 야시장이에요. 거기 왔어요. 그래서 가볍게 맥주 한잔 먹읍시다. 비가 안 와가지고 좋긴 한데 오늘 날씨가 더워요. 지금 오랜만에 땀 흘린다. 와. 자, 천 깨요. 아유, 할렐루야다, 할렐루야. 아유, 뭐가 그냥 쑥 내려가는 것 같네. 얼마나 좋습니까? 이렇게 공짜 라이브 음악에. 여기도 사람이 좀 있네요.
사실은 이제 어제도 밖에 나왔었어요. 제가 진짜 웬만하면은 금요일 토요일은 진짜 움직이거든요. 아, 근데 어제는 오토바이 타고 한 1시간 반 정도 그냥 돌기만 하다가 축 처지는 거 있잖아요. 그런 날 있잖아. 그래가지고 그냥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집에서 혼자 맥주 두 병 딱 마시고 아, 일찍 잤어. 어제는 텐션이 올라오질 않더라고요. 아우. 여러분, 노는 것도 체력입니다. 요즘 내가 그걸 부쩍 느껴. 그래가지고 팟타이 하나 시켰어요. 팟타이. 사실 한국에서도 우리가 뭐 새벽까지 놀 일이 거의 없잖아요. 여기 보통 이렇게 클럽 가고 그러면은 1시, 2시 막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술도 올라오지만 피곤해, 피곤해. 와, 진짜 체력도 그렇고 빈속에 이렇게 술 먹으면은 금방 올라와요. 지금 이제 한 10시 반 됐어요. 근데 여기 Zoe in Yellow는 자리가 없어요. 와, 사람 진짜 많다. 지금 춤추고 난리야. 춤추고 난리. 아니, 그리고 옆에 금방 우리 구독자분 만났어요. 지금 여행 오신 지 3일 됐다고. 그래도 저를 이렇게 아는 척 해주시네. 감사하게도. 아무쪼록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니, 지금 술 잘 마시다가 지금 정전됐어요. 정전. 이게 뭔 난리야 지금. 진짜로 별일이 다 했다. 별일이 다 했어. 아, 일단 좀 기다려 볼게요. 지금 한쪽이 정전돼가지고 다 여기만 지금 사람 있어요.
여기 안에서 막 그 담배 연기 막 무슨 막 이상한 냄새 많이 나네. 아, 못 있겠어. 아, 나왔어요. 그래서 아유, 있을 수가 없네. 지금 다 정전돼가지고, 야, 이거 씨발 여기 암흑이에요, 암흑. 어떻게 어디 갈 수가 없어 지금. 일단 그 맥주 한 병 시켰어요. 그냥 먹으면서 기다려보고 이제 아니면 집에 가든지 <laughs> 어떻게 해야겠다. 그리고 지금 또 비까지 와요. 아, 나 진짜 할 말이 없네 오늘. 일단은 네, 좀 더 기다려보고 움직이던지 아니면 뭐 귀가를 하던지 할게요. 야, 나 진짜 이런 일은 처음이네 또. 저기는 진짜 도저히 못 가겠, 도저히. 담배 연기 막 그 썩은 내 있어요, 썩은 내. 여기 다 나갔다, 다 나갔어. Oh my god. 아까는 불이 한 군데만 나갔었거든요. 지금 여기 다 나갔어요, 일대가. 아예 촬영이 안 돼요. 촬영이 아예 안 보인다. 아예 안 보여. 아, 지금 2024년 9월달이네. 지금 촛불 켜놓고 맥주 마시고 있습니다. 아, 하여간 오늘 진짜 amazing 하고만 amazing해 그냥. 아, 원래는 제가 지금 집에 가려고 했는데 옆에 테이블 그 언니들인가 봐. 계속 지금 말 걸고 지금 같이 술 먹고 있어요. 언니, 언니, 언니. 선갑, 아, 선갑. 지금 전기가 또 나갔어요, 또 나갔어. 와, 안 보여, 안 보여. ใช่ไหม ไม่เห็นแล้ว ไม่เห็น 오늘 진짜 힘들다, 힘들어. <laughs> ไม่เห็น ไม่เห็น ใช่ไหม ไม่เห็น
ไม่เห็นเลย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เนาะ You want to eat Marcelito? We go eat Marcelito.
Bye bye, bye bye.
Bye, see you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รับ สำหรับ 오케이.
next time.
Thank you, thank you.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안 보여. My hair. 오케이. 오, 호떡요.
How you say goodbye in Korea?
안녕.
안녕.
안녕. 오케이. Bye.
Friend, see you.
오케이, 오케이.
I send you message if I hang out.
오케이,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รับ สำหรับวันนี้
Yeah? Yeah. If I go out to drink, I send you a message.
오케이, 오케이.
Yeah.
Bye bye. 지금 뭐야, 2시예요. 2시인데 지금 가고 싶은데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지금. 아, 우리 이제 일행들이랑 갔는데 난 어떻게 가냐. 아. 네, 여러분, 요즘 이렇게 촬영하면서 느끼는 게 내가 그래도 인복은 있나 봐. 오늘 여기 아까 막 뭐 정전되고 그래가지고 저는 오늘 그냥 갈라 했거든요, 집에. 야, 태국 분들이 나한테 영어로 물었어. 나한테 영어로 물어봤는데 제가 이제 태국말로 대답을 했죠. 놀란 거야, 애들이. 그래서 이제 계속 얘기하다 보니까 친해진 거예요. 와, 그래서 오늘 또 그렇게 또 인연을 만들었습니다. 남편이 보니까 그 폴란드 사람이, 폴란드. 여기서 18년 살았대요, 18년. 여기서 뭐 사업도 하나 봐, 같이. 오늘 또 기분이 좋네요. 또 좋은 사람들 만나가지고 빨리 지금 우비로 갈아입고 가야 돼요. 저는 이제 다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비로 갈아입고 빨리 가야 될 것 같습니다.